길드 마크 이쁘네. 이거 날개, 이거 뭐, 이거 불사신이에요? 뭐야, 이거. 캐릭 이뻐요. 좋습니다. 이 캐릭 나 뭔지 알겠다. 이 캐릭 뭔지 알겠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케이, 확인. <laughs> 이거 패스 꼭 살려 쓰시고, 요거는 빡치시면 계량 한번 눌러보셔도 돼요. 요거는 쓰세요. 요거는 쓰세요. 요거 재능작을 나중에 하셔서 꼭 쓰세요. 자, 형님 헤다 컨텐츠 가볼 건데 바로 진행 가볼게요. 반갑습니다. 자, 마공5 뜨면 됩니다. 방마 뜨면 좋은 거예요. 이거 나 무슨 캐릭인지 딱 보면 알겠다. 메틴이 좁아서. 형님 죄송합니다. 예, 코트 부서져서. 예. 자, 옵작 할 건데 옵작 한번 가볼게요. 자, 옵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작 한번 가볼게요. 자, 형님, 본주 형님 보고 계십니까? 아, 5차 상관이구나. 오케이. 상저 12. 오케이. 헤라는 이거는 막말로 그 싸움용 아니면 의미 없지. 암살캐리 여기 해방길드 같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헤다 마공업 부탁드리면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공 5업 부탁드리겠습니다. 녹화 시작. 자, 마공 5업 부탁드리겠습니다. 4차 옵션 존나 궁금한데. 오케이. 자, 마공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마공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형님. 오히려 좋아요. 지금 응원이 없을 때 오히려 잘 뜹니다. JH 형님. 오히려 지금 응원이 없을 때 오히려 뜨거든요. 형님이라도 좀 외쳐주시겠습니까? 이게 또 기운 받으면 뜹니다. 마공업 가자. 방마. 이게 방마가 얻어 걸릴 수도 있어. 그렇지. 방마 가자. 마공업. 그렇지. 주인분만 외치네요. 마공업 갑니다. JH 형님 화이팅. 뜨시기를. 호이!
드여 종추, 센여 종추. 이거는 막말로 일자배기 싸움 하시는 분 아닌 이상은 쓸 일이 없는 옵이에요. Up up! 마공 up! 방마 up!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속이의 명중팔. 공속이의 명중팔. 오히려 좋습니다. 지금 두 발 썼죠? 오히려 좋아요. 요거는 필요 없고, 호이! 자, 3방호 센남 종추 10. 의미 없습니다. 자복. 방마 up! 소중하게 눌렀습니다. 체력 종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이렇게 된 김에 방마 뜨면 오히려 좋아요. 이게 마공이지 한 번도 안 걸려들었는데 방마가 뜨면 오히려 좋습니다. 방마 up! 제발! 아, 방어 3단! 오히려 <laughs> 좋아요. 3단의 방어, 이거는 막말로 3단 배기 쓰는 사람이 쓸 수도 있겠네요. 방어도 좀 괜찮아가지고. 아닌가? 자, 방마업. 금민지 쓰실 일은 없겠고, 3방. 금민지 3방. 자, 이거, 스탑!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무조건 마공. 와우. 진짜 안 뜬다. 이게, 꼭 금민지 5 노리면 이렇게 안 뜨고, 이제, 그니까, 이게 존나 웃긴 게임이에요, 이게. 그래서 헤다 나다는 비추인데, 이거 나기라 옵션이 완성 옵이셔서 할만하네. 그거, 오케이. 호이자! 체력 70에 세공호. 자, 진짜 이거 지금 거의 9발 쓴 것 같은데, 딱 한 발 더 쓰고 위치 옮길게요. 방마, up! 와, 방어에다가 대박. 자, 좀만 더 봐봐. 뜰 것 같아. 기다려. 방마 뜰 것 같아. 기다려봐. 간다. 야. 십자 15, 3방 5. 채마다도 떠, 채마다도 좋지, 이분은. 야, 드남 십자 떴네. 이거는 십자 싸움용. 아. 방마, 채마, up! 이게 그냥 옵작 비추긴 한데. 와, 세기의 드남 종추. 일단은 협곡으로 간다.
형님, 혹시 좋아하는 마을 있으세요? 와, 존나 안 뜨네. 자, 방마 up! 호이자! 마공호 스탑! 형님, 일단 스탑. 내가 누구, 형 진짜 안 뜰 때 안 떠요. 요걸로 스탑 하시고요. 솔직히 방마는 솔직히 이건 그냥 요걸로 스탑 하세요, 형님. 돈이 더 깨져요. 차라리 나중에 완업을 사세요. 그걸 추천드립니다. 마공호 깔끔하게 stop! Stop! 야, 형님, 형 템 구경 가능한가요? 깔끔하게 스탑. 예, 감사합니다. 그래도 10발, 14발이 떴나요? 이게 몇 발, 12발인가? 이게 안 뜰 때는 죽어도 안 떠요, 이게 원래. 됐고요. 자, 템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내가 봤을 때는 이 형님 그거 보니까 다 산 것 같은데? 12발, 아, 오케이. 26개 있어.